먼저 뽀로로 선배도 못 받은 이 상을 제가 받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상을 받게 된 건 다 제 덕 그리고 팬클럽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교양 있는 펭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극에 있는 저희 부모님과 그리고 펭귄 친구들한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아, 와, 아, 아, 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이선균 씨는 영화 끝까지 간다에서 한 번의 실수로 위기에 몰린 절체절명의 형사 고건수 역으로 분해 로맨틱한 이미지를 벗고 완벽한 액션 연기를 선보이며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영화 끝까지 간다에서 빈틈없고 강인한 비리 경찰 역을 맡은 조진웅 씨는 기존 악역 캐릭터의 틀을 깬 연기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진웅 씨 나와주세요. 조진웅 씨.
네, 직접 발표해 주시죠.
예. 예, 화면을 보니까 아까 있었던 1%가 날아간 것 같습니다. 예. 자, TV 부문 남자 조연상. 예, 사이코지만 괜찮아요. 오정세님 축하드립니다.
오정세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정세님은 TVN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발달 장애를 가진 문상태 역을 자신만의 섬세한 연기로 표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인생 대표 캐릭터를 하나 더 만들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